여기는 집 옆에 있는 텃밭. 이거는 바질. 바질로 파스타 해 먹었었냐?
바질 페스토.
음, 바질 페스토 해 먹었습니다. 옆에는 고추인데 고추나무입니다. 고추는 안 열고 나무만 열심히 큽니다. 작년에 버린 토마토에서 난 토마토. 그 옆에는 가지. 가지는 올해 여러 개 따 먹었습니다. 이게 뭐지?
피자.
아, 비자.
아니, 비파.
비, 아, 비파. <laughs> 비파 열매는 살구처럼 맛있습니다. 올해 많이 따 먹어서 먹었습니다. 요거는 뭐, 뭐지?
당귀.
어, 당귀. 당귀는 흐드러지게 납니다. 지금 다 잘라낸 겁니다. 여기 전체가 다 당귀밭입니다. 당귀밭. 여기는 부추, 부추, 부추. 잘라도 잘라도 무럭무럭 자라서 처치곤란. 풀비듯이 비어서 버려야 됩니다. 이거는 들깨잎, 들깨, 들깨. 우리는 들깨 따로 안 심습니다. 여기서 들깨 나면은 이파리 따서 먹고 몇 그루 남겨놨다가 씨 떨어지면은 다음에 또 올라오면은 거기서 또 이파리 따먹고 또, 또 거기서 씨 떨어져서 나고. 들깨밭. 저기는 애호박. 애호박 올해 몇 개 따먹었지? 애호박 두 그루. 저기도 애호박 세 그루. 애호박은, 애호박은 좀 여러 개 따서 먹었습니다. 비 좀 오고 물 좀 자주 주면은 이쁘게 자라고, 파는 것처럼 이쁘게 자라고, 안 그러면은 지 맘대로 꼬부라지고. 요거는 뭐라겠는데, 요거 갖고 뭐 만들어서 빵에다 발라 먹는 건데, 이것도 뭐 바질처럼 뭐 저건데 모르겠네요. 저쪽에 있는 것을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 여기는 대파인가 봅니다. 여기는 올해 우리가 모종으로 심은 방울토마토. 근데 씨로 떨어진 감나무 밑에 씨로 떨어져서 난 방울토마토보다 열매는 더 안 열립니다. 정성 들인 놈은 안 열리고 내버려둔 놈은 잘 열리고. 요거는 매실나무. 우리 매실 여기서 한 그루, 저 마당 앞에 한 그루, 두 그루에서 원래는 일곱 여덟 그루 있었는데 다 없애고 두 그루 남겨놓고 추가 이 매실나무인데 해년마다 매실 따서 음, 네, 술 담급니다. 술 담가서 일 년 먹고 그 다음에 또 담가놨다가 그 다음에 또 일 년 먹고, 네, 반주입니다. <laughs> 이거는 삼립국화인가 아니었던가. 저거는 도라지. 도라지는 옮겨 심어 놓기만 하고 오, 육 년 된 것 같은데 한 번도 안 캐봤습니다. 이거는 우리 두릅, 두릅, 두릅 두세 그루 심었었는데 그놈이 땅, 음, 번져서 여러 개 나서 올해 두릅을 열심히 꺾어 먹습니다. 어, 봄에 두릅 제일 윗봉아리, 제일 여기서 보면은 요걸 보면 되겠다. 어, 제일 윗봉아리 올라오는 거 봄에 따먹고, 그 다음부터는 저런 식으로 계속 올라오는 거, 뭐 여름, 여름 다 갈 때까지 계속 저렇게 새순 올라오는 것을 따서 두릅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올해 처음으로 했는데 그 말이 맞네요. 이렇게 올라와서 어느 정도 크면은, 큰, 조금 올라와서 먹을만 하면은 따서, 따서 먹으면 됩니다. 거의 이틀에 한 번 꼴, 이틀에 한 번 꼴로 순 따서 가서 데쳐서 초장 찍어 먹으면 됩니다. 올해는 두릅을 제일 잘 먹은 것 같아요. 두릅하고 비파하고. 음, 여기가 우리 옆에, 집 옆에 텃밭입니다. 텃밭. 텃밭이고, 앞에 마당은 원래 잔디밭이었는데 잔디 부분 부분 다 걷어내고 잔디 엣지 받고 화단 만들어서 벽돌 싸서 지금 이것저것 나무도 심고 꽃나무도 심고. 근데 시행착오 엣지를 또 다시 다른 걸로 교체하려고 작업하고 있습니다. 오늘 시작했어요.
음, 산 밑에 집이라 풀도 많고 모기도 많고, 누가 풀 베주고 모기만 없게끔 해주고 마당 잔디만 깎아주면은 아파트 사는 것보다는 백 배 좋은데, 그거 해줄 머슴이 없어서 내가 스스로 머슴이 돼야 된다는 거, 그게 불편한 점입니다.